이 세 가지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다면 무조건 성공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첫 번째, 이 평당 순이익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작년에 한 5천 벌었어 라고 뭉뚱그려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나는 300평당 정확히 50만 원이 남는 농사를 짓고 있다 라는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땅을 더 빌려서 늘릴지 아예 작물을 바꿀지 이 계산이 서니까요. 둘째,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. 내 인건비를 빼고도 남아야 됩니다. 매출 1억 찍었을 때 부부 인건비 6천만 원에 자재비 4천만 원 빠져나갔다 라고 하면 그건 사실상 본여치기 한 거잖아요. 내 노동력을 갈아 넣어서 이 매출을 메꾸는 건 이 사업이 아니라 정말 힘든 아르바이트를 하신 것과 같습니다. 셋째, 10년 뒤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. 비싼 농기계나 하우스 시설 10년이 지나면 다 낡아서 고철이 되잖아요. 그때 빚만 덩그러니 남을지 아니면 자산이 불어나는 사업인지 지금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 됩니다. 오늘부터라도 당장 장부를 펴시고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한번 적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